이게 칼리시라는 아이인데요.
네, 지금 다리를 많이 불편해하죠.
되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봐봐요, 봐봐요. 와, 거의 연기 아닙니까 저거는? <laughs> 반전 스릴러처럼. 본격 개건강 토크쇼 멍팔티비, 오늘 진행을 맡게 된 뭐든지 두 배로 만들어드린 남자 엠씨 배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의사 이덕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강아지들이 자주 겪는 질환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나이 들어서 생길 수 있는 문제들, 그 중에서도 관절 질환에 대해서, 관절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강아지들에서는 가장 흔한 관절 질환이 아무래도 슬개골 탈구. 네, 슬개골은 여기 무릎 관절이 빠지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슬개골탈구구나. 아, 네네.
동물병원에서 가장 많이 하는 수술 중에 두 번째가 바로 슬개골 탈구 수술입니다.
이기는 일 위는 뭐예요?
일 위는 중성화 수술입니다.
중... <laughs>
그러니까 사실상 아파서 하는 수술 중에 가장 흔한 수술 중에 하나가 슬개골 탈구 수술인 거죠.
그럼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제보 영상을 하나 받았거든요. 영상부터 만나보시죠. 이게 칼리시라는 아이인데요.
네.
자리를 계속 쩔뚝쩔뚝거리면서 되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뛰어다닙니다. 아까 그렇게 쩔뚝거리던 애가 거의 연기 아닙니까 저거는? <laughs> 반전 스릴러처럼.
저 칼리시란 아이는 척수연화증이라는 이제 난치병 그리고 관절염 같은 걸로 불편할 정도로 아팠었는데요.
네. 오.
이제 보조제들도 꾸준히 먹이시면서 염증이 완화되고 증세가 호전되는 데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합니다.
어, 치료와 또 보조제를 병행을 하셨다.
네.
그 보조제, 어떤 보조제인가요?
어, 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거구나.
네.
와, 이거 딱 등장하자마자 부기의 눈이 지금 초롱초롱해지고 있습니다. 이 안에 보니까 제품들이 뭐가 잔뜩 들어있습니다.
뭐 일단 가장 중요한 유효 성분은 초록입 홍합 오일이 들어있고요. 초록입 홍합 오일로 나오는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뭐 제형들이 보시게 되면 가루 형태로 나오는 것도 있고 오일을 이렇게 짜서 주는 형태도 있는데요.
네네. 음.
요게 공기 중에 오래 노출이 되면은 쉽게 산패돼가지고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캡슐 형태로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아기가 이 캡슐 형태로 된 약을 잘 먹도록 연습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네. 어떻게 먹여야 돼요, 그러면?
간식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간식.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잘 먹일 방법, 오라 그런 다음에 던지는 거야, 알약을.
어, 그것도
받아먹힐 거, 뭐, 받을 거 아니에요. 아! 먹잖아요. 먹잖아요.
얘는 평생의 절반을 이것과 같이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요. 반평생을 멍멍팔팔과 함께한 우리 부기 선생과 함께해서 지금 난리 났어요.
네, 반평생을. 야!
벌써부터 혈관 팔팔. 지금 길이라고 싸우잖아요. 보세요. 지금 난리 났어요. 기가 막히네요. 어떤 견이 좀 더 아파하고 또 힘들어하고 이런 거는
아무래도 소형견 같은 경우에는 무릎과 관련된 슬개골 탈구 문제가 대형견에 비해서 열두 배 정도까지 높다고 합니다.
하, 열두 배나.
네, 슬개골 탈구도 보통 저희가 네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수술을 반드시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수술까지 필요하지 않은, 심하지 않은 단계에서도 이런 관절 보조제들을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은 악화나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본격 개건강 토크쇼 멍팔티비 오늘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제가 이제 수의사로 일을 하다 보면서 저희 반려동물들이 오래오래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보다 이제 보호자분들이 관심과 애정을 갖고 잘 지켜봐 주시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좋습니다. 우리 이천이십 년 멍팔티비 시청자 여러분 팔팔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외쳐볼까요?
팔팔.
멍멍팔팔! 감사합니다.